와, 오늘 날씨 너무 좋다. 그나저나 정문에서 기다리신다고 하셨는데. 어? 저분들이신가? 아닌가? 맞나? 말 걸어봐라. 아, 안녕하세요. 혹시 사회과학대학 맞나요?
누구냐 넌?
만만치 않은 단과대에 들어온 것 같다. 나 새내기 이대로 괜찮을까?
아, 너가 우리 사과대 새내기구나.
자네였군. 우리가 기다리던 새내기. 자, 그럼 우리가 함께 그려갈 첫 순간을 시작해볼까?
귀여우시다.
지금 이 순간.
어, 저기 새내기 온다. 안녕, 반가워.
애기야, 걸어오느라 추웠지? 얼른 사과대로 올라가자.
사과대가 언덕에 있어서 조금 힘들 수 있어. 하지만 우리와 함께라면 문제없지.
에, 높다면 얼마나 높길래. 히, 굉장히 높구나.
사과대로 가는 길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정문에서 시작하는 이 길을 가장 많이 이용하니까 외워둬. 다른 길은 다음에 알려줄게.
도착했다. 그렇게 힘들진 않았지?
그럼 사과대로 들어가 볼까? 가자.
이차. 어디 계시지?
응, 어서 와. 사과대는 처음이지?
어디 한번 사과대에는 뭐가 있는지 알아볼까?
내가 소개해주지!
또 완전 끝쪽에 있구나.
이곳은 사과대 학생회실이야. 줄여서 학실이라고 부르지.
학실에 오면 여러 물품을 대여할 수 있어.
이제 여아교육의실로 가볼까?
이곳은 여아구 휴게실이고 여아구들이 공강 시간에 와서 꿀잠을 잘 수 있어.
애기야, 가자.
여기는 과제도서실 과도라고 해.
과도는 시험 기간에 와서 자유롭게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이야.
과도는 3층에도 있어. 한번 올라가 볼까?
애기야, 과도님이 본 것 같으니까 우리 과방을 소개시켜줄게.
Follow, follow me.
손! 언론정보 과방을 대표로 소개해줄게.
과방은 공강 시간에 와서 자유롭게 쉬거나 과 사람들과 교류할 수 있는 공간이야.
과실도 한번 보러 갈까?
여긴 방송 제작 실습실이야. 영상을 편집할 수 있는 컴퓨터가 여러 대 있지.
귀여워. 여기는 과 사무실이야. 조교님이 근무하시는 공간이지. 여기서 퀴즈. 과사에 들어갈 땐 어떻게 들어가야 될까?
노크 후 인사와 자기소개를 하며 들어갑니다.
우리 애기 똑똑하네.
근데 이제 사과대는 다 둘러본 건가?
아,
어, 우리 애기 배고팠구나. 그래, 이제 슬슬 점심시간이네.
어머니 누구니? 어, 왔어? 배고프지? 얼른 들어가자.
여긴 일학생회관이야. 저렴하게 학식을 먹을 수 있는 곳과 위에 올라가면 카페도 있어. 주문은 여기서 하면 돼.
일학은 누가 뭐라 해도 고기 듬뿍 알밥이지.
아이, 선배 뭘 모르시네요. 일학은 라면에 야채김밥이 국룰이죠.
아, 정말 뭘 모르네. 애기야, 너는 뭐가 먹고 싶어?
알밥이야, 라면에 김밥이야?
역시 먹을 줄 아는 애기구나.
아쉽군.
가격도 조금 저렴하네. 기대된다.
맛있지? 일학 대표 메뉴니까 잘 기억해놔.
라면을 못 먹은 건 아쉽지만 알밥도 맛있긴 하지?
아, 새내기 안녕. 이게 뭔가 싶지?
알려줄게. 따라와.
학기 초부터 밖에서 뭐 하는 거지?
애기, 가만히 있어. 선배들이 다 할게.
여기를 보통 막동이라고 부르는데 무슨 뜻인지 알겠어?
땡! 막동은 막걸리 동산의 줄임말이야. 이렇게 술이랑 안주를 챙겨와서 다 같이 즐겁게 노는 거지. 사과대에서 이 돗자리랑 책상을 빌릴 수 있어.
그럼 짠할까?
네, 네.
짠. 어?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
애기 도서관 가야 된다 했었나?
어서와, 여기는 도서관. 같이 들어가 볼까?
도서관에 들어갈 때는 도서관 앱을 열고 QR코드를 여기에 찍으면 돼.
자, 이걸로 들어가 봐.
여기에 찍는 건가? 됐다.
QR 말고 학생증으로도 출입이 가능하니까 참고해둬.
책 빌린다고 했었나? 그럼 4층으로 같이 올라가자.
여기서부터는 조용히.
책을 빌릴 땐 원하는 책을 찾아서 이 기기에 빌리거나 아니면 카운터 분들께 부탁드리면 돼. 대출도 반납도 똑같이.
이제 지하로 가자. 우리 학교 도서관이 최근에 리모델링을 했어. 소개해줄게.
지하에는 시험 기간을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어때 어때? 우리 학교 멋있지? 완전 공부할 맛 나지? 앞으로 여기서 공부 많이 해야 돼. 고생이 많아. 앞으로 올 일 많을 거야. 앞으로 더 고생 많이 할 거야. 괜찮아.
내가 생각한 대학 생활은 이게 아닌데.
도서관 탐방 잘했어? 집이나 같이 가자.
여기 기숙사 살지? 같이 올라가자. 여기는 사막생회관이야. 줄여서 사막이라고 부르는 곳이지.
학생회관이 총 3개구나.
여기 어떤 시설 있는지 맞춰볼래?
오, 정답이야. 사막의 웰니스 센터라고 운동도 할 수 있고 학식도 주고 석식도 맛있다고 하는데 조금 비싸.
어? 여기는 내가 사는 신입생 기숙사동이잖아. 여기는 왜 오신 거지?
자, 여기엔 편의점이랑 문구점, 식당이 있고 편의점이랑 문구점에는 기숙사 생활에 필요한 많은 것들을 팔고 있어.
기숙사 밥은
아, 그래도 여기는 내가 자주 올 곳이니까 잘 알아놔야겠다. 까똑 까똑.
애기야, 얼른 와.
자, 그럼 본격적으로 대학 생활을 즐기러 가볼까?
Let's go. 궁동에는 맛집이 진짜 많아. 그중에서도 내 one pick은 바로 개구리지. 안주가 진짜 맛있고.
에이, 궁동 분위기 맛집은 김신문이지. 애기 어디 가고 싶어?
저는 개구리요.
아,
아쉽네. 추우니까 얼른 들어가자.
애기야, 빨리 가자. 자, 들어가자.
넵. 아으, 어지러워. 어제 얼마나 마신 거지?
애기야, 너 괜찮아? 어젠 집에 잘 들어간 거지? 걱정돼서 안 되겠어. 영상통화할 테니까 받아봐. 새내기! 하나, 둘!